일반 형사범죄에서 누가 화염병이나 발화 원인이 무엇인가 이것을 철저히 규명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하겠습니다만, 이와 별도로 이 문제는 단순한 이런 발생한 발화 무슨 방화 사고가 아니고 누구나 충분히 예견된 상황이었습니다. 아시다시피 철거민들이 자신들의 보상을 해달라는 요구, 이것을 관철하기 위해서 거의 목숨을 담보로 위험물질을 놔두고 이렇게 농성에서 극단적인 방법으로 자신들의 요구를 표시하고 있는 이런 상태에서 그 사람들 요구를 들어주고 대화를 해서 충분하게 뭔가 실마리를 만들려고 하는 아무런 노력이나 충분한 노력이 안 된 채, 그리고 최소한의 진압 안전장치라든지 에어백이나 무슨 유기용제 같은 것에 대한 발화물질을 진화시킬 수 있는 그런 소방이나 이런 장치가 안 된 상태에서 무리하게 진압한 거 아닙니까? 이것은 누가 보더라도 이미 검찰 수사와 상관없이 5명이라고 하는 일반 민간인의 사망과 경찰관 1명이 사망할 정도의 사고를 발생시켰다고 한다면 이것은 명백한 정치적 책임을 지고 즉각 조치를 해야 될 사안입니다. 마치 검찰 수사 결과를 보고 나서 판단할 문제는 그건 별개입니다. 그것은 형사법적으로 범죄로 처벌할 문제이고 당장 정치적으로 책임을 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게 어떻게 이런 경찰 공권력이 이렇게 인질범을 체포하더라도 이렇게 하면 나중에 다 문책이 될 거 아니겠습니까? 하물며 최소한의 생존 요구를 가지고 자신을 절박하게 요구하는 일반 민간인을 상대로 이렇게 무식한 진압을 해서 사실상 사고를 자초한 행위에 대해서는 다른 검찰 수사 결과는 별로로 명백하게 현재 드러난 사실에 기초해서 이명박 대통령은 정치적 책임을 지고 국민에게 사과하고 주무장관과 핵심 책임자에 대해서 응분의 책임을 물어야 됩니다. 아니, 이 국민의 생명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정부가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정부의 존재 근거가 뭡니까? 이 5명과 경찰관 1명을 희생시킨 이 사고를 앞두고 마치 수사 결과 수사에 누가 발화했냐 이 문제를 가지고 천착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로 분리해야 된다. 즉, 제 생각에는 즉각 이 사태에 대한 정치적 책임을 지고 대통령의 공개 사과와 주무 핵심 부서 책임자들에 대한 책임 추궁이 즉각 시행돼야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예.